예, 증시 전망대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지난주는 미국의 인플레이션 지표가 엇갈렸고 또 우리나라는 세제 개편안 논란이 또 살짝 제기가 되면서 시장이 전체적으로 좀 갇혀있는 이제 그런 모습을 보였고요. 이번 주는 잭슨홀 회의 앞두고서 인플레이션 변수가 다시 또 불거져 나온 상태라서 일단 잭슨홀 회의에서의 파월의 발언을 보자, 이런 어떤 투자자들의 경계감 이런 것들이 일부 작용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수급에서는 외국인들이 어쨌든 매수 기조를 유지하면서 적어도 빠지지 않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주고 있고, 특히 반도체 2차 전지 시가총액 비중이 상당히 큰 종목군들이 지수를 좀 방어해주고 또는 이제 플러스 만들어내는 이제 그런 역할을 한동안 해오고 있었다, 이렇게 봐야겠습니다. 주요국 증시 상승률 보면 일본이 글로벌 증시에서 제일 강합니다. 그러니까 관세 협상 무사히 마쳤다. 그리고 지금으로서는 기업들의 실적이 크게 훼손되지 않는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본 증시가 가장 강한데, 다만 이제 일본은 그런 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달러가 강세 보일 때 유난히 또 올라가는 그런 특성을 보이거든요. 근데 최근에 다시 달러가 내려오긴 했지만 한동안 또 달러 강세가 만들어졌었잖아요. 그 효과가 더해지면서 이제 일본 증시가 상대적으로 더 강하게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그 외 국가들은 1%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그 정도 선에 있어서 전체적으로 보면 조금 신중하게 움직였던, 일본을 제외하고는 전체적으로 신중했던 그런 모습이었고, 종목들도 좀 비슷했습니다. 종목들 중에서 크게 올라갔다 싶은 거는 일라이릴리가 되게 많이 올라갔고, 또 유나이티드 헬스 같은 헬스케어 관련된 종목군들, 업종으로 보면 이제 그쪽으로 들어가는 종목군들이 지난주 유난하게 많이 올라갔고요. 그 외에 자동차 종목, 그러니까 최근에 미국의 GM 이런 종목들이 또 은근하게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이 상대적으로 강했고, 그다음에 꾸준하게 올라가는 게 맥도날드, 큰 폭은 아니지만 이제 그런 형태를 보였고, 그 외 종목군들은 주간적으로 보면 주간에 크게 올라갔다 이렇게 이야기할 정도의 움직임이 나온 종목은 없었다, 이렇게 봐야겠습니다. 중요한 뉴스들은 관세 관련해서는 트럼프가 또 이제 반도체 관련해서 관세를 설정할 거다, 그러니까 예고를 했죠. 처음엔 낮게 잡고 공장을 안 지으면 높게 올릴 거다, 이런 어떤 발언을 했고, 이게 이제 주말에 미증시에서 반도체주가 좀 약했거든요. 일부 반도체 기업의 어떤 실적 부진, 그러니까 실적 전망을 좀 낮게 잡은 거, 그거하고 겹치면서 이제 반도체주가 주말장에서 고전하는 그런 이유로 작동을 했고, 지표가 상당히 묘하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지난주 나온 미국의 주요 지표들을 좀 정리해보면, 소비자 물가지수는 예상치 부합, 이거는 좋게 해석을 했죠. 그런데 생산자 물가지수는 엄청나게 상회, 이렇게 되면서 이게 금리 내릴 수 있어? 이런 의심을 또 자아내게 만들었고요. 그다음에 고용지표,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비교적 예상보다 살짝 낮게 나와서 고용은 또 괜찮네, 이렇게 나오고, 그런데 또 소비자 신뢰지수, 이건 소비심리지표인데 이거는 되게 또 부진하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지표가 완전히 막 섞여서 나오는, 긍정적으로 봐야 되는 건지 아니면 부정적으로 봐야 되는 건지, 특히 이제 소매 판매는 또 괜찮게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종합해보면 지금 당장은 괜찮은 것 같은데, 그러니까 지금 당장을 의미하는 소비자 물가지수, 그 다음에 소매 판매 이런 건 괜찮은데 향후를 좀 가늠해 볼 수 있는 거, 예를 들어서 생산자 물가지수는 앞으로 소비자 물가지수를 앞당겨서 반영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러면 생산자 물가지수하고 소비 심리로 봤을 때는 이후에 경제가 좀 둔해질 수도 있겠네. 또 이런 신호도 나온 거예요. 그래서 투자자들이 약간 좀 헷갈려하는, 그런 모습이 나왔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지수도 어정쩡하게 움직이는, 그런 계기로 작동을 했는데, 근데 어쨌든 생각보다 물가가 잘 안 잡힌다, 이렇게 생각하는 투자자들이 주말에 좀 만들어졌습니다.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초반에 물가 지표에 대해서 어떻게 내용들이 나오게 되는지가 상당히 중요해졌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실적은 이제 어닝 시즌은 사실상 끝났는데 주요 운용사들이 포트폴리오 공개를 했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워런 버핏의 회사가 어디에 투자했대, 데이비 테퍼가 또 어디에 투자했대 이렇게 알려지면서 관련된 종목군들이 급등을 하고 또 지분을 줄였다더라 하는 종목은 또 주춤하고 이런 이제 변동성이 나왔고요. 그리고 특징주로는 이제 반도체주가 강하게 올라갔다가 주 후반에 좀 약하고, 그리고 특히 이제 주 후반에는 헬스케어, 그러니까 유나이티드 헬스케어가 또 이제 급등을 하는 이제 그런 모습을 보인 게 특징이었습니다. 이번 주 변수로는 9월 금리 인하에 대한 어떤 확신, 그러니까 이게 주 중반까지는 9월 금리 인하는 100%였어요, 확률이. 그러니까 100%였는데 지금은 한 85% 정도, 동결 확률이 15% 정도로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전히 9월 인하 확률이 높다고도 하는데, 문제는 이제 추세적으로 확신이 계속해서 100%였다가 92가 됐다가 85가 됐다가 이제 계속 내려가고 있는 추세가 되고 있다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지표상으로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지표가 다 뒤섞여 버렸잖아요. 그래서 이제 투자자들이 결국 이제 연준은 PCE를 보거든요. 그 개인 소비 지출 물가 지수. 그러니까 사람들이 과연 그러면 이제 저 물가 상황에서 얼마나 돈을 쓰느냐, 이걸 가지고 이제 보는 건데, 이거 이제 월말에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좀 보면서 시장에서는 가늠을 할 것 같다. 근데 이게 월말에 나오기 때문에 이 지표가 나오기 전까지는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에 대해서는 약간 경계하는 정도, 그 정도로 흘러갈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요. 다음에 이제 중요한 변수로는 이제 트럼프가 반도체 이야기를 좀 해놔가지고, 트럼프가 반도체 언급, 그러니까 관세 이야기란 게 주초에 이제 관련된 종목군들의 어떤 영향을 줄지, 그 다음에 이제 주말에 잭슨홀 회의에서 파월의 발언이 또 나올 텐데, 이 파월의 발언을 앞두고서 시장에서 또 이제 또 안 그래도 또 인플레이션이 올라가 있는 상태고 하니까 이번 주에 이제 국채금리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그래서 이번 주에는 중요한 거는 반도체 업종, 그 다음에 이제 국채금리의 어떤 변동성, 이 두 가지가 중요한 변수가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보면 이제 금리가 좀 안정되나 보다 했는데 올라가고 있어요. 우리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미국의 9월 금리 인하 확률은 85% 정도. 이게 이제 100%였다가 95 됐다가 92 됐다가 지금 85로 지금 내려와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전히 인하할 것 같아라는 확률이 높긴 한데, 이게 이제 이번 주에도 계속 예를 들어서 이번 주에 이게 70% 아래까지 내려가게 되면 9월 인하 어떻게 되는지 모르는 거예요. 그러면 9월 인하 할 줄 알고 시장이 올라갔다가 안 하나 보다 이래버리면 좀 흔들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 주에 금리 추이와 이제 이 금리 인하에 대한 어떤 기대치, 요 구도 계속해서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주요 종목은 이거 유나이티드 헬스가 드라마틱하게 확 올라갔죠. 이거 되게 많이 빠진 종목이거든요. 이거 보시면은 주가가 엄청나게 많이 빠졌잖아요. 근데 이렇게 빠지고 있을 때 워런 버핏의 회사, 버크셔 해서웨이가 매수했다더라. 그 다음에 이제 데이비 테퍼라는 굉장히 전설적인 어떤 투자자, 그 억만장자 투자자들이 이걸 늘렸다더라. 이렇게 알려지면서 급반등이 나오는 그런 모습이 나왔고, 그리고 이제 반도체 장비주가 또 주말에 크게 흔들렸잖아요. 이게 이제 종합 이것저것 이제 다 만드는 이제 종합 반도체 장비 업체라고 보면 되는데, 실적은 잘 나왔어요. 그러니까 실적은 되게 잘 나왔는데 그 가이던스 앞으로 관세 영향도 있고 해서 실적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이러면서 조금 보수적으로 잡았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제 쭉 빠진 데다가 또 트럼프가 이제 반도체 관련해서 관세 언급까지 해버리니까 이제 이중으로 빠졌죠. 이렇게 되면서 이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까지 끌어내리고 주요 반도체주들이 주말에 좀 고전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제 주초에 돌아서지 않으면 조금 시간이 걸리는 그런 형태가 될 수 있어서 이번 주 이제 반도체주 잘 봐야 될 것 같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도 굉장히 승승장구했는데 하필이면 전고점 앞두고서 밀려버린 거잖아요. 그래서 조금 안 좋은 자리에서 빠졌습니다. 그래서 이래저래 이제 반도체주가 주초반에 좀 잘 봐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은근하게 계속 올라간 게 자동차주예요. 네, GM이 박스권에 되게 갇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갇혀 있다가 은근하게 올라오고, 물론 이제 금요일에 빠지긴 했는데 계속 올라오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우리나라 자동차주보다 훨씬 강해요. 그러니까 미국의 자동차는 괜찮은데 우리나라의 자동차는 좀 약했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제 그냥 차별한지 아니면 우리나라 자동차주가 미국 자동차주를 따라가게 될지 이게 이제 연결을 지어서 살펴볼 필요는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어쨌든 7월 이후에 우리나라가 원래 이제 4월 이후에 가장 강했잖아요. 가장 강했는데 우리나라 순위가 이 기간 동안만 놓고 보면 좀 밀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대만이 굉장히 앞서서 가고 있고, 그다음에 중국하고 일본이 치고 올라오고 있고, 우리나라는 갇혀 있고, 그러니까 미국이 완만하게 올라가다가 이제 주후반에 좀 주춤거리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미국은 미국이라고 치고 지금 다른 아시아 국가들, 그러니까 대만, 중국, 일본이 치고 나갈 때 우리나라가 좀 주춤거리는 그런 모습이 좀 나오고 있죠. 근데 그렇다고 또 외국인이 매도한 건 아닌데, 근데 이거는 그냥 박스권이에요. 그렇다고 크게 빠진 게 아니라 그냥 박스권이잖아요. 근데 저 박스권이 심각한 거냐? 제가 예전에도 보여드린 차트입니다만은 아니다. 그러니까 2020년 그때 코로나 국면에서 이런 어떤 박스권 국면이 뭐 한 달 정도 또는 이제 그 한 달 이상 지속되다가 그 다음에 이제 올라가는 그런 경로가 나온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과거에도 큰 상승이 한번 시도되고 나면 매물 소화를 좀 해야 돼서 그때그때마다 불안하게 나타나긴 했지만 결국엔 올라갔다. 근데 이게 이제 그게 그냥 좋은 박스권인지 아니면은 상투친 박스권인지 어떻게 알아? 그건 결국에 이제 수급으로 봐야 돼요. 예, 그러니까 주포와 주도주가 그대로 살아있으면 괜찮은 거고, 그게 무너지면 이제 시장이 깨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외국인 투자자들이 계속 매수를 해주느냐. 그 다음에 이제 그동안의 시장을 끌어온 게 반도체와 2차전지, 그러니까 삼성전자, LG에너지 솔루션이었잖아요. 그래서 이 구도가 그대로 버텨주느냐, 요 구도가 이제 상당히 중요하다. 버텨주면 박스권 이후에 나 올라갈래. 근데 이제 무너지면 이제 얘기가 좀 달라지는 거죠. 그래서 그렇고, 그다음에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는 은근하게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뭐 조정이 덜어 나오긴 하지만 은근하게 올라가고 있고, 그러니까 월봉으로 보면 차라리 조금 안정되어 있는 느낌도 좀 들죠. 예, 왜냐하면 이제 120월선을 지지선으로 두 달 연속해서 지지선으로 만들어냈거든요. 예, 그리고 양봉 나오고 있고, 그러니까 5개월 연속 양봉입니다. 지금 현재 5개월 연속 올라가고 있고, 코스닥은 7개월이 최장이에요. 이 코스닥이 생긴 이후에. 그러니까 8개월 연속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일단 이제 뭐 추세적으로는, 느낌상으로는 만약에 이대로 이어지면 뭐 한 10월까지 괜찮고 이제 11월 이후에 조정 나오려나 막 이런 생각이 들 수는 있는데, 근데 어쨌든 코스닥은 지금 추세로는 변수는 저거죠. 예, 양도세. 예, 양도세 관련된 변수가, 이거 잠시 또 설명드리겠습니다만은, 그게 어떻게 되느냐가 모양상으로는 괜찮은데 이후에 또 변수가 될 수 있어서 그 구도가 어떻게 돌아가는지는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다행인 건 어쨌든 외국인들이 지금 6주 연속 매수해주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종목은 보면 지난주에 매수한 거에서 보면 삼성, SK하이닉스와 카카오, 그러니까 두 종목에 대한 매수가 8천억이 넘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방산, 자동차, 뭐 LG에너지 솔루션 이런 거 들어가고, 그러니까 매도는 뭐 네이버하고 이제 삼성인데, 특이한 건 뭐냐면 그 방산주, 반도체주, 인터넷주를 갈려서 매수했어요. 그러니까 하이닉스는 사는데 삼성전자 팔고, 카카오는 사는데 네이버를 팔고, LIG 넥스원을 사는데 하나에어로는 팔고, 그러니까 이렇게 LG에너지 솔루션을 사는데 삼성 SDI는 팔고, 그러니까 이게 이제 골라 담는 거. 이게 되게 이제 적극적인 매수는 아니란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실제로 보면 지난주에 외국인들이 8,500억 정도 매수를 해서 하루 평균 3,500억 원 이상의 순매수가 나오면, 그러니까 지난주 4거래일이었으니까 1조 4천억 이상 매수가 잡혔어야 되는데 순매수 규모가 어정쩡한 거잖아요. 하루 평균 2천억대 정도니까. 예, 그러니까 종목도 골라 담는 정도. 그러니까 뭐 매도는 안 하니까 다행이긴 한데 적극적인 매수는 아니다. 그러니까 이게 좀 3,500억 원 이상 매수가 확 들어와야 이제 시장이 좀 시원스럽게 올라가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서 지금은 그냥 좀 갇혀있기 좋은 수급이긴 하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뭐 주요 종목들 보면 코스닥에서는 그 유진테크, 뭐 에코프로비엠 뭐 이런 종목군들, 에코프로에서 2차 전지와 반도체가 상대적으로 강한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 지금 현재 반도체는 그 3대장이 있어요. 그러니까 원익 IPS랑 두산테스나하고 유니셈하고 이게 이제 3대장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종목이 이제 주도를 해 나가는 모습이죠. 그다음에 앞서 보여드린 뭐 유진테크도 올라가고, 그러니까 각각 예를 들어서 뭐 실적이 잘 나왔다, 뭐 세계적인 기업의 파운드리 관련된 기업에 뭐 수출을 했다더라, 이런 이슈들이 또 있거든요, 다. 그래서 어쨌든 주가가 근데 이 치고 나가는 종목들이 계속 버텨줘야 주변 주들까지 매수세가 좀 확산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대장주의 어떤 역할이 되게 중요하고, 그다음에 2차전지 쪽에서는 제가 그 전주에 엔켐이 되게 중요한 위치인 것 같다고, 근데 이제 올라갔거든요. 근데 올라가면서 추세가 안 무너졌어요. 저 급등 나오고 나서 이제 단타였으면은 꺾이고 내려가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좀 버티고 있긴 하거든요. 근데 어쨌든 2차전지가 에코프로비엠 비준으로 보면 조금 버거운 위치긴 한데, 뭐 근데 이걸 뚫고 나간다라면 2차전지는 한 번 더, 한 게임 더 이제 벌일 수 있다라는 게 되는 거죠. 그래서 중요하게 좀 봐야 될 것 같고, 그다음에 지난주 해프닝 JYP가 급락을 했다가 그 다음날 어지간히 또 회복하는 그런 모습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실적이 안 좋아질 것 같다, 이런 거. 그다음에 이제 일부 그 다른 기업이긴 합니다만은 이제 뭐 저작권 관련된 이슈 뭐 이런 것들이 좀 나오면서 이제 엔터주들이 조금 고전하는 그런 모습이 하루 있었는데, 또 바로 또 실적이 잘 나오고 해서 이제 올라갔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엔터주, 2차전지, 반도체가 이제 한동안 시장을 끌어올렸었는데, 지난주 이제 중반 넘어가면서부터는 조금 종목들별로는 좀 변동성이 나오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요. 코스피는 이제 하이닉스가 지난주에는 좀 강했고, 그다음에 2차전지 계열의 종목들이 강했고, 그러니까 미국에선 GM이 강했는데 현대차가 따라가질 못했어요. 저게 차트로 보면 뭐 주가가 주간으로 2.4% 오르긴 했는데 그냥 열어놓고 보면 그냥 박스권이거든요. 그래서 2차전지 반도체 괜찮고, 근데 자동차는 좀 미국에 비해서는 딸리고 이런 구도였습니다. 그러니까 하이닉스가 21선 위로 올라갔는데 이게 초반에 관세 이슈를 어떻게 커버하느냐, 이게 되게 중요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앞서 말씀드렸던 현대차가 지금은 박스권에 갇혀 있는데 상단까지 도전해보는 움직임까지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주초반에 과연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 다음에 이제 이게 한미 정상회담이 임박했잖아요. 그래서 한미 정상회담이 임박하면서 이게 다 연결고리가 있는 종목들이에요. 그러니까 반도체, 자동차, 그 조선, 이게 다 연결고리가 있는 종목들이어서 이 구도가 좀 어떻게 되는지 이게 좀 볼 필요가 있고, 그 다음에 대장주로 움직이다가 한동안 매도 물량이 나왔던 증권업종, 그러니까 증권업종이 최근에 이제 61선에서 이렇게 조금 그 근처에서 이렇게 놀고 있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계속 놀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이 근처에서 어떤 변화를 만들어내는지, 특히 증권주가 움직이려면 양도세 대주주 기준 요 흐름이 어떻게 되는지가 되게 중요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관련된 뉴스와 함께 증권주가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어쨌든 시장이 되게 독특해요. 이게 파란색 선이 지수고 빨간색 선은 상승 종목 비율, 뭐 이렇게 우리가 보통 이렇게 보면 되거든요. ADR이 결과적으로 뭐 상승 종목 비율이니까. 근데 이게 지수는 저 위에 올라가 있는데 상승 종목 비율은 이 밑에 내려가 있어요. 오히려 과매도예요. 예, 상승 종목 비율만 놓고 보면 그러니까 과매도거든요. 실제로 보면 이 파란색 선이 그 대형주 지수고 검은색 선이 소형주 지수인데 대형주 지수는 위에서 놀고 있는데 소형주 지수는 오히려 빠져 있잖아요. 이게 이제 그 양도세 이슈, 그러니까 세제 개편안 이슈가 제기되고 나서 아직까지 이제 회복이 안 되고 있는 상태죠. 근데 이번 주가 되게 중요한 게 지난주까지가 세제 개편안 입법 예고 기간이었어요. 그러니까 입법 예고 기간은 우리가 이런 법안을 만들 겁니다라고 이제 올려놓고 이제 일종의 여론을 듣는 그런 기간이에요. 그러니까 14일 넘어가게 되면 그 입법 예고가 끝나고, 아, 이런 게 있으니까 수정을 할까 말까, 수정을 할까, 아니면 말고 안 하고 그냥 국회로 넘길까, 이걸 결정하고 그 다음에 국무회의로 넘겨서 거기서 이제 통과가 되고 국회로 넘어가고 이런 과정이 나오게 되거든요. 그래서 진짜 뭔가 수정이 되려면 지난주까지 입법 예고 기간이기 때문에 원론적인 얘기밖에 못해요. 그러니까 뭐 우리는 입장이 바뀐 게 없습니다, 이런 얘기밖에 못합니다. 근데 입법 예고 기간이 끝났기 때문에 기존보다는 약간 톤이 다른 발언이 나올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 주에 그 발언이 어떻게 나오는지가 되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변수들을 정리해보면 리스크는 미국의 인플레이션 논란과 트럼프의 관세 발언, 이건 좀 리스크 요인이 될 거고, 기대 요인은 수급, 그러니까 아시아 증시에 외국인 자금이 계속 들어오고 있는 거, 그 다음에 일정상 중요한 건 세제 개편안 입법 예고가 종료가 됐기 때문에 이전보다는 이제 정부의 어떤 발언에 톤이 좀 강해질 수 있다. 그 다음에 주말에 잭슨홀 회의가 있는데 거기서 이제 파월이 어떤 발언을 할지 요 일정이 이제 조금 주중에는 좀 긴장도를 좀 높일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외국인들이 매수하는데 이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업종 내에서 종목을 골라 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골라 담기보다 두 종목을 다 사주는 그런 구도가 되는 게 좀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고객 예탁금이 약간 정체 상태라서 종목 주도권이 아직까지 외국인 기관에게 있다. 근데 혹시 뭐 이번 주에 예탁금이 좀 불어난다든가 그런 조짐이 있는지 좀 봐야 될 것 같고, 그다음에 지수 자체는 저는 이렇게 나쁘게 보진 않거든요. 왜냐하면 박스권은 안 빠지고 있는 게 다행인 거예요. 한편으로는 그 난리가 났는데 그러니까 안 빠지고 있는 건 다행이거든요. 그러니까 어쨌든 버티고 있는 거는 이제 다행스럽다. 근데 외국인들이 여기서 붕괴가 되면 안 된다. 이걸 좀 봐야 될 것 같고, 종목은 이제 주초에는 3대장, 그러니까 반도체, 배터리, 엔터 이게 강했다가 후반부에 좀 주춤거리고 있었는데 이번 주에 이제 한일 정상회담, 한미 정상회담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전에 이게 또 이제 그 일부 종목은 정상회담하고 관련해서 또 관세라든가 뭐 협력이라든가 이런 것들하고 연결고리가 있는 종목들이라서 어떤 변화가 좀 생기는지 이것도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잭슨홀 회의가 이번 주 주말에 있는 거라서, 근데 이게 사실 뭐 잭슨홀 회의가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중요도가 있는 건 아니에요. 근데 이제 시장에서 긴장하는 건 2022년도에 그때 한번 파월이 세게 발언해가지고 그때 주식시장이 난리가 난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그래서 그렇지 잭슨홀이 보통 주 후반에 열리기 때문에 반응을 보는 거는 그 다음 주가 되거든요. 그래서 뭐 이게 보통 보면 그렇게 빠진 거보다 올라간 적이 조금 더 많고 평균적으로 봐도 이제 그 2022년 때가 많이 까먹어서 그렇지 그렇게 나쁘진 않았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 잭슨홀 회의가 그렇게 긴장도를 높일 만한 건 원래는 아닌데 2022년도에 워낙 논란되다가 이번에 특히 이제 트럼프는 자꾸 금리 내리라 그러고 근데 최근에 생산자 물가지수 때문에 이제 깜짝 놀라고 이런 게 있어서 투자자들이 이제 조금 잭슨홀 회의를 의식할 가능성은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이제 금리 어떻게 돌아가는지, 달러 인덱스 어떻게 굴러가는지, 그러니까 이 부분을 좀 잘 살펴보면서 그날그날 내용을 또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또 이번 한 주 또 잘 보내시고요. 저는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이 방송 구독하기, 좋아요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